안녕하세요. 미니 메트로 오늘의 리퀘스트 더 콜룸 일반입니다. 음, 일반이니까 뭐 아무렇게나 해요. 처음은. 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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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좋다. 음, 아이고. 하나. 음, 이 정도면 뭐 양호. 음, 이러면 좀 꼬이는데. 예비선로 하나 만들죠. <clears throat> 자, 안전을 위해서 하나 미리 해놔요. 갑자기 막 뭐 이런 데 두 개 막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음, 이렇게 너도, 아, 이 선로 좀 나중에 조정할 필요가 있겠죠. 파랑선 여기까지 가자. 이제 다섯 개는 커버돼. 특수역이 어차피 하나밖에 없잖아. 네모. 좋아요. 안전기조 지금 이제 백 되면서, 아하. 자, 이제 이렇게 되면은 여기 가야 돼요. 이제 특수선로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고-, 많이 고일 거란 거죠. 지금 접점이 없기 때문에. 지금 이게 왜 골치가 아파지냐면, 음, 아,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이 정도 괜찮아. 초록이 예비선로인데 더 이상 예비선로로 할 수가 없겠네. 이렇게 하고, 접점이 얘가 되면서 얘한테 이제 여기 이렇게 부담하고, 하, 그럴싸하게 되네. 보세요. 봐봐. 안 먹었었으면은 선로 하나 지금 또 뗐어야 됐어요. 그냥 안녕하진 못한 거죠.
이렇게. 이거 안 좋은데 일단 이렇게. 초록은 더 이상 예비선로가 아닙니다. 이 아이는 선로 그 자체예요. 빨간색 이렇게 커버 치니까 이제 여기서 이렇게 되시고 쭈압. 이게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하면은 일단 어, 접점들은 충분히 있어요. 어, 있어서 일단 서로의 특수역들을 교환하는데 문제가 발생하진 않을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문제가 발생하겠죠. 하지만 제가 이런 식으로 접점을 좀 늘리죠. 이렇게가 지금 빨강이 두 개를 커버치고 있는데 이 정도 해. 노선 개판됐네. 자, 지금 노선 간 지금 부담이 너무 많은데 더 많은 아이들이 필요해. 초록은 더 이상 터치하면 안 돼요. 파랑과 빨강이 추가 그게 필요한데 터진다.
터진다. 아, 터졌다. 개똥 쌌네. 하위 사십오. 문제는 네, 삼천 명 제발. 아침 이십일 시간 남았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하면 이제 더 저는 폭망. 다음 game 바로 갈게요. 다음 게임은 네, 한번 껐다가 다시.